나도 눈 커! 나도 눈 커! 근데 나는 안경을 써가지고 그런 거야! 눈 크게 떠보라고? 눈 크게 뜨면 이렇게 되는데. 아니, 나 안경 테가 조금 커가지고. 안경 탓이야! 안경 벗어보면 나 아예 안 보여. 나 어느 정도로 눈이 안 좋냐면 이렇게 벗었을 때 앞에 있는 물체가 하나도 안 보여. 맞아! 안경 벗는 순간 블러 처리된 세상에서 살고 있어. 내가 그 예시를 들어줄게, 얘들아. 자, 봐봐. 안경 벗으면 이렇게 보여. 이거보다 더 심하게, 심하게 뿌예 보여. 가장 예쁜 상태라고? 야, 블러 처리했는데 가장 예쁜 상태는 뭐야? 진짜 미쳤냐, 얘들아? 어? 야, 이, 그, 아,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는 거지? 그치? 다시 보이니까 예쁜 거지? 그럴 줄 알았어, 얘들아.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는 거지? 잘 알겠어. 얘들아, 나 평소에 예쁘다고 하지. 너네 부끄러워가지고 이 틈을 틈타서 예쁘다고 한 거구나.